정량 육절기 터치스크린의 초기 화면입니다. 모드는 수동 테스트 모드, 데이터 설정 모드, 소량 작업 자동 모드, 대량 작업 자동 모드로 총 네 개의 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데이터 설정 모드를 선택합니다. 설정 모드 화면이 뜹니다. 토크량 설정, 무게 설정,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모드 등이 있습니다. 수동 테스트 모드입니다. 상단에 있는 메뉴는 개별적으로 제어를 하면서 문제점이 있는지 하나하나 체크하는 모드입니다. 소량 작업 자동 모드입니다. 첫 번째 스텝과 두 번째 스텝으로 나뉘는데 원하시는 스텝을 첫 번째로 선택 후 생산 무게 설정의 숫자를 입력, 작업 수량 설정의 숫자를 입력 후 두 번째 스텝을 선택하여 나머지 수량을 더 뽑아낼 수 있는 모드입니다. 하나의 등심으로 두 가지의 중량을 뽑아낼 수 있는 모드입니다. 대량 작업 자동 모드는 작업 수량 설정을 영으로 선택 시 작동하지 않습니다. 작업 수량 설정은 메뉴에 있는 숫자를 입력 시 최대 수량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개 이내로 지속적으로 작업이 진행되는 모드입니다. 등심을 몰드 안에 넣겠습니다. 우선 등심의 앞쪽에 연육살 부분이 앞을 향하게 하고 그 다음 등심의 근막이 위를 향하게 올려놓고 몰드 안에 넣어줍니다. 소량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소량 작업 자동 모드를 선택합니다. One step과 two step 중 one step을 선택 후 생산 무게 설정 값과 작업 수량 설정 값을 입력합니다. 그 다음 two step 선택 후 생산 무게 설정 값과 작업 수량 설정 값을 입력합니다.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. 정량 육절기 작동 모습입니다. 상하 실린더가 내려와 등심을 눌러주고 입구 실린더가 작동하여 노즐을 막아 일 차 압축 작업을 해줍니다. 등심을 정밀한 그램수에 맞게 밀어주는 전동 실린더의 신호를 받아 회전 칼날이 등심을 슬라이스 해줍니다.